안녕하세요. 우영하척정형외과 우영원장입니다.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무릎 관절염의 단계적 치료. 무릎의 퇴행성 변화가 4단계로 나뉘어지셨죠. 그 단계별로 어떤 치료하면 좋을지에 대한 케이스 가져왔습니다. 1년간 치료하셨던 그런 케이스입니다. 이분은 다른 병원에서 스테로이드 주사도 맞으셨고, 히알루론산, 가장 기본 베이스된 치료죠. 그걸 좀 했는데도 너무 안 낫는다 소개로 이제 오셨는데, 엑스레이 보면 이제 관절 사이에 경골 위에 하얗게 경화된 소견 관찰되고요. 바깥쪽으로도 뼈가 좀 돌출되어 있는 그런 소견 보이고, CT 보면은 관절면에 퇴행성 변화가 좀 심하게 체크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닿을 때마다 아프고 걷기 힘드시고 통증도 이제 꽤나 심하고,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대퇴골두에 이제 괴사 소견도 좀 진행되고 있고 퇴행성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좀 적극적으로 치료해야겠죠. 아무래도 인공관절 수술 받는 것보다는 나으니까. 그래서 이분은 히알루론산보다 그 다음 단계 주사를 시행하고 경과를 좀 보고 있는 단계입니다. KL grade 1, 1등급이죠. 관절은 정상으로 보이는데 엑스레이상 뼈 돌기 형성이 좀 의심스럽고 증상이 경미하다. 스테로이드는 저는 잘 안 쓰고요. 히알루론산 혹은 프롤로 치료로 하고 있습니다. 그레이드 2, 좁아진 게 좀 보이고 골극이 좀 보이기 시작한다. 히알루론산은 많이 쓰는데 저는 그거 위에 콘쥬란, PDRN 주사를 많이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PRP, 줄기세포 성분이 있는 PRP 주사나 비맥은 요새는 이제 보험사와의 그런 갈등 이런 부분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행하기 좀 어려운 케이스고, 수술방에 있는 케이스에서는 MR과 CT와 관절경 소견으로 진행하고 있긴 한데, 어쨌건 이제 비맥보다 외래 베이스에서는 PRP 혹은 이제 콜라겐 주사를 시행하고 있고요. 그레이드 2에서 좀 적극 치료하게 되면 3까지 안 갑니다. 3단계까지. 그래서 변형 관찰되고 비맥이 고려되는 단계이긴 한데, 저는 이제 PRP, 줄기세포 성분이 있는 PRP 주사로 해서 무릎 관절강에 주사하고 증상 완화에 도움을 좀 드리는 단계고, 4단계, 이게 거의 다 붙어 있는 거죠. 근데 저희 어머니는 이렇게 엑스레이상 다 붙어 있어도 인공관절 치환술은 제가 권유드리지 않았고, 왜냐하면 이제 인공관절 치환술 자체가 당장 통증은 이제 완료할 수 있으나 그 수술 단계에서 뭐라 해야 될까, 그 통증 부분도 생겨, 수술 이후에. 그리고 혹시 염증이 생기거나 또 오랫동안 이제 요새 100세 시대지 않습니까? 오랫동안 살아야 되는데 그 사이에 수술 한번 더 받다가 체력이 처지게 되면은 뭐 무릎 때문에 조금 이제 돌아가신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끝까지 버티게 할 생각입니다. 이게 이제 PRP 주사입니다. 줄기세포. 그래서 단계로 보면은 히알루론산, 그 다음에 이제 PDRN, 콜라겐, PRP. 저는 뭐 3, 4단계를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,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가야 이제 퇴행성 관절에 대한 그 적정 치료로 인해서 수술을 피할 수 있는 거죠. 중간에 buffy coat라고 중간 부분에 농축액 부분을 쓰고 하게 되면은 무릎 자체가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거부 반응이 없고요. 퇴행성도 막을 수 있어서 제가 볼 때 상당히 좀 좋은 그런 주사 방법입니다. 그래서 무릎 통증이 좀 호전되지 않으면은, 근데 일회성으로 막 갑자기 너무 드라마틱 좋아지길 기대하면 또 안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치료는 좀 장기적으로 보고 무릎에 건강한 물질을 도입한다. 채식으로 다이어트 성공하기 위한 그런 식단 조절이다라고 생각하고, 뭐 몸에 이제 나쁜 라면이라든지 칼로리 높은 정크푸드를 먹게 되면 당연히 당장은 배가 부르긴 한데 살이 찌면서 몸이 안 좋아지겠죠. 마찬가지면 스테로이드 주사가 마찬가지고, 이런 몸에 좋은 성분을 쓰는 걸 통해서 무릎 건강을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영하척정형외과는 금정구 서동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